네, 여러분 방금 영상에서 제가 풀이를 잘못한 부분이 하나 있어가지고 그것만 살짝 수정을 할게요. 제가 동영상 편집 기술이 아직 없어서 그냥 이런 식으로 덮어 씌우는 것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12번 문제인데 일단 정리를 하고 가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노란색 부분을 구하기 위해서는, 이 노란색 콧물 부분을 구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되겠죠. 큰 쟁반에서 중간 크기의 반원을 빼고 거기다가 작은 반원을 더해야지 얻을 수가 있습니다. 네, 아까 제가 이제 계산을 하다 보니까 실수가 났습니다. 큰 반원은 반지름의 길이가 x 플러스 y인데, 네, 이거를 제곱하고 파이를 하면 이것은 큰 원의 넓이죠. 그래서 나누기 2를 한다는 걸 제가 깜빡했어요. <laughs> 네, 그 다음에 중간 반원은 2분의 파이 x제곱이죠. 파이 x제곱. 그 다음에 작은 반원은 2분의 파이 y제곱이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것은 2분의 파이로 묶게 되면 앞에서 x제곱 플러스 2xy 플러스 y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y제곱, 네, 이렇게 될 수가 있겠죠. 네, 여기서 이제 소거되는 모양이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나오니까 저는 2분의 파이에 앞에 어떻죠? 2xy 플러스 2y 제곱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한 번 더 약분이 일어나겠죠? 앞에 있던 2분의 1과 가로 안에 있던 이렇게 되면서 다시 이 가로 안에서 y라는 공통인수가 나오게 되고요. 네, x 플러스 y. 네, 이것이 바로 색칠한 부분의 넓이가 되겠습니다.